K9 자주포 운영국 운영 대수 기준 탑 10. K9 자주포는 여러 국가에서 군 현대화와 방위력 강화를 위한 핵심 장비로 운용되고 있다. 운영 대수 기준으로 순위는 다음과 같습니다. 10위 아르메니아 약 6대. K9 자주포를 도입하여 국방력 현대화에 기여하고 있으며 중요한 군 자산으로 활용되고 있다. 9위 에스토니아 약 6대. 자주포 운용 능력을 강화하기 위해 K9 자주포를 도입해 방위력 강화를 목표로 하고 있다. 8위 리투아니아 약 12대. NATO 방위력 강화를 위한 기동력을 확보하기 위해 K9 자주포를 운용하고 있다. 7위 노르웨이 약 24대. 극한 환경에서의 운용을 지원하는 K9 자주포를 보유하고 있으며 국방력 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. 6위 루마니아 약 36대. K9 자주포를 도입하여 NATO와의 협력을 증대시키고 방위력을 강화하는 중요한 자산으로 활용된다. 5위 핀란드 약 48대. 방위력 강화를 위한 현대화된 자주포 시스템을 도입해 운용 중이다. 4위 인도 약 100대. 국경 방어와 기동성 강화를 위해 대규모로 도입하여 운용 중인 K9 자주포. 3위 폴란드 약 120대. NATO와의 협력 및 방위력 강화를 위해 K9 자주포를 도입하여 운용하고 있다. 2위 터키 약 300대. 자체 생산한 K9 자주포를 국경 방어와 군 현대화의 핵심 자산으로 활용하고 있다. 1위 대한민국 약 1000대. K9 자주포의 개발국으로 대규모로 배치되어 군 현대화의 중심으로 사용되고 있다. K9 자주포는 각국에서 방위력 강화를 위한 중요한 자산으로 자리 잡고 있으며 군 현대화에 큰 기여를 하고 있다.